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에서 찍는 쉼표. 이곳은 휴식 맛집 평택 진위천 유원지입니다. 넉넉한 자연의 품. 평택 진위천에서 에너지 충전하는 방법. 싱그러운 자연을 배경으로 내 얼굴 저장. 다음으로는 초록에 푹 빠져보기. 진위천 잔디광장에서 마음껏 뛰며 아무렇게나 던져도 슛! 일상의 스트레스는 이렇게 날려보내봅니다. 자연이 주는 평화로움. 그 여유와 힐링이 눈부신 시간. 잔디광장이 주는 특별한 선물입니다. 그리고 진위천에 왔다면 빼놓을 수 없는 것. 바로 레일바이크인데요. 여기서 잠깐! 레일바이크는 신장 130cm 이상 탑승이 가능하고요. 최대 4명까지 함께 탈 수 있습니다. 낭만과 추억을 싣고 달리는 레일바이크. 발을 굴리며 나아가면 진위천의 푸르름이 내 품에 가득 채워집니다. 레일바이크로 신나게 한 바퀴를 돌았다면 다음으로 쉼터는 어떠세요? 캠핑이 부담스럽다면 피크닉으로 말이죠. 취사가 가능한 이곳 쉼터는 가볍게 피크닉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이랍니다. 또 드넓게 펼쳐진 잔디광장과 그 너머 진위천에서 불어오는 바람에 더없이 행복해지는 시간. 감성뷰에 잠시 눈을 빼앗기는 이곳은 진검여울인데요. 발걸음마저 가벼워지는 이곳에서 천천히 온몸으로 느껴보는 자연. 물소리, 바람소리가 옹기종기 모여앉은 이곳에서 시간은 잠시 잊어도 좋습니다. 또 진위천을 따라 만들어 놓은 꽃밭 정원에서는 계절마다 피는 예쁜 꽃들도 만날 수 있는데요. 꽃들의 향연이 펼쳐진 그 사이로 행복이 한가득입니다. 향기를 머금은 형형색색의 꽃밭 정원이 주는 또 다른 힐링. 여유로운 마음과 아름다운 풍경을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어졌다면 느린 우체통을 이용해보세요. 때론 천천히. 더디 가도 행복한 진위천의 시간.
이곳은 탁 트인 진위천 전경을 바라보며 즐기는 낭만 캠핑장인데요. 캠핑러들의 성지이자 진위천 유원지의 hot place인 오토 캠핑장입니다. 가족과 함께, 아니 혼자여도 행복한 시간. 힐링 감성 충전소. 자연 속에서 쉬어가는 평택 진위천 유원지. 힐링의 진심인 풍경, 자연의 진심인 이곳은 친자연 휴식 공간 휴식 맛집 평택 진위천 유원지입니다.